네, 안녕하세요. 홀리카의 신제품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했지만 네, 매장에 도착함과 동시에 전해드리는 올서희 언니입니다. 자, 드디어 이 아이들이 매장에 도착했어요. 와우. 어때요? 영롱하죠? 자, 일 번 제품 필수하십니다. 자, 위우님이 되게 예쁘게 메이크업 해주셔가지고 올려놓으셨던데 그 영상을 또 참고해주시면 좀 더 예쁘게 메이크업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메이크업을 해서 막 올려드리지는 않을 건데 매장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네, 어떻게 해주세요 하면 메이크업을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저는 메이크업 영상을 여기에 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제품 위주로 설명을 조금 많이 해드릴 건데, 자, 일 번 필수하십니다. 자, 이 번이 필수 쿨이에요. 자, 색깔 보시면 극명하게 차이가 나죠? 웜 톤과 쿨 톤의 대결인데 저 누가 봐도 이십일 호의 웜 톤이거든요. 베이지, 누가 봐도 베이지 톤인데 요번에 두 개 다 샀어요. 네, 쿨 톤 거를 제가 사보기는 또 처음이긴 한데 요게 정말 예뻐요. 음. 자, 그리고 필수굿 양쪽에 하이라이터와 치크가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색깔보다 막상 올렸을 때의 네, 발색력이 훨씬 더 예쁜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요번에 같이 나온 글리터입니다. 진짜 저세상 텐션이다. 어때요? 기존에 있던 스팬 글리터하고는 차원이 다른 네, 펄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한 번씩은 꼭 테스터 해보셨으면 좋은 그런 사이즈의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같이 사용하시면 예쁜 립 락커도 나와 있습니다. 색깔이 저는 이 호가 회사 추천템인데 저는 일 호하고 삼 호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맥칠리 색깔보다 한 톤에서 두 톤 정도 더 밝은 색깔로 빠졌거든요. 자, 요 제품이에요. 요 제품 제가 지금 원래 동영상을 찍다가 <laughs> 전화가 와가지고 망했어요. 그래서 다시 네, 펄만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 그었던 제품부터 설명을 살짝 드리면 맨 처음에 있는 색깔 위에서부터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가는데 위에 있는 색깔은 지금 So Flash라는 제품입니다. 은은한데 색깔 혹시 펄 색깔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분홍색도 보이실 거고 금의 은처럼 보이시기도 할 거예요. 자, 이 색깔이 So Flashy 이 제품입니다. 그리고 언니 손에 있는 두 번째 색깔, 저 이 팔레트에서 별표가 된 애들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애들이에요. 어, 언니 그게 무슨 뜻이에요 하실 건데, 요 아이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화장 느낌이 다르게 되거든요. 자, 이 두 번째에 있는 제품이에요. 조금 위에가 많이 발려져 있죠? 밑, 위에는 뭉개 본 거예요. 섀도우를 바르고 네, 손으로 살짝 문질렀을 때 느낌이고요. 그냥 옷 아래쪽으로 내려서 그냥 발라주시면 톡톡톡 하는 제품으로 조금 펄이 더 살아있죠? 자, 그리고 제 손의 세 번째 색깔은 블라블라예요. 이게 지금 잘 색깔이 나올런지는 모르겠는데 금빛이 조금 많이 보이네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하고 골드 두 가지 색깔 섞어놓은 느낌의 톤으로 빠지게 돼요. 근데 색깔을 정말 잘 뽑았어요. 자, 블라블라의 색깔입니다. 어때요? 브라운도 보이는데 약간 황토색이라 해도 되겠죠? 근데 또 그렇게 어두운 황토색도 아니야. 이거는 펄이 먹여 살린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별표가 되어 있는 Feel So Hot이에요. 이 제품이 힙미업하고 같이 입자가 되게 굵게 나온 제품인데, 자, 어때요? 그냥 톡톡하고 올라왔을 때랑 이걸 뭉개서 느낌을 낼 때랑은 차원이 달라요. 자, 영롱하게 더 잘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Fearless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자체적으로 아이라인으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잘 나왔어요. 눈매가 조금 그윽한 거 좋아하시면은 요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신제품 찾아오셨어요? 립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저희 내일 입고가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나 돌발 상황. 여긴 정말 매장입니다. 자, Fearless예요. 말하다가 까먹었어, 어떡해. 자, 이거를 저는 두 번 발색한 거예요. 처음 한 번만 살짝 그어주시면 쉐딩으로도 조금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막상 봤던 색에서는 비해서는 좀 연한 편이죠. 이거를 두 번 레이어드 했을 때의 색깔은, 야, 잡아줘. 이렇게 조금 더 진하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브로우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배드걸입니다. 이름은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자, 이게 이 팔레트에서 생명 같은 아이예요. 나는 그런데 다른 분들은 어쩌는지 모르겠다.
그냥 먹여 살리면 된다고 볼 것 같아요. 꼭 사야 되는 색깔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Bad Girl. Daily 사용하셔도 무난하고요. 내가 오늘은 꼭 누굴 만나서 이겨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펄 하나하나 살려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에 아까 보셨던 글리터, 자, 오른쪽에 있는 제품 올려주시면 아이돌 메이크업이 되고요. 여기에 조금 더 화려한 펄이나 잔잔한 느낌으로 갈래요 하시면 저희 기존에 나와 있는 스팬 글리터 이 호 이 제품이나 이 제품 삼 호로 올려주시게 되면은 조금 더 잔잔하지만 그래도 귀여운 느낌을 많이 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Feel So Cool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십일 호의 웜 톤 언니인데 저는 이 제품을 샀어요. 네, 당연히 세 개를 다 샀어요. 근데 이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하는 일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아요. 자, 가을의 계절이죠. 사지 말라고 해도 사는, 네, 톤 다운된 로즈 그렇게 또 열심히 찾으시는 때가 됐어요. 말려도 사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인생템으로 찾아드릴 제품이 이 Feel So Cool이에요. 기존에 나왔던 어메이징 나이트. 자, 이 색깔이 약간 와인하고 갈색빛이 좀 많이 돌아서 좀 망설여졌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걸 필히 권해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것보다는 살짝 색깔이 더 밝은 편인데 캄 다운이나 So Cynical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 위쪽 제품 캄 다운은 다크서클 있으신 분들한테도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 가지는 치크로 사용하셔도 무난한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자, 일 번에서도 보셨듯이 별표가 들어있는 Feel So Cool이나 네, 칠아웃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뭉개주시거나 그냥 살짝 발라주시게 되면 다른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제가 가장 애정하는 이번 팔레트의 쏘쏘입니다. 색깔이 솔직히 그렇게 많이 연한 타입은 아니잖아요. 이거를 너무 많이 발라서 망했다 싶을 때 올려주는 컬러가 이 쏘쏘 제품이에요. 이 아이를 올려주게 되면 색깔이 조금 더 연해지지만 어떻게 될까요? 고급져지거든요. 이거는 직접 매장에서 오셔서 테스트 해보셔야 알아요. 자, 그리고 힙스터가 이 팔레트의 또 생명입니다. 자, Fearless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Fearless를 brow나 아이라이너 썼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삼각존으로 밑에 채워주시면 되게 예뻐요. 눈매가 섹시해지는 색깔이거든요. 자, 발색샷 한번 볼게요. 와, 저세상 텐션입니다. 오히려 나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웜 톤이 더 많은가요? 쿨 톤이 더 많은가요?
아, 그건 진짜 모르겠다. 그쵸? 근데 이게 웜이나 쿨이나 굳이 나누셔야 된다면 나눠도 되는데 이게 나이대에서 한 번씩은 바뀌는 것 같아요. 저도 이십 대 초반 때는 누가 봐도 핑크가 잘 어울리는 쿨 톤이었는데 어느 날 한 번 또 오렌지가 쓰게 되니까 오렌지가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쿨로 넘어갔다가 지금은 웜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여러 번 메이크업이 바뀐다고들 하잖아요. 자, 그거를 제때에 잘 찾아주시면 좋은 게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그게 자기한테 가장 잘 맞는 메이크업이고요. 자, 처음 보시는 요 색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칠 아웃 컬러입니다. 와, 장난 아니죠. 안 사실 수가 없는 펄이에요. 자, 금펄의 베이스 색깔이 약간 자주빛으로 나오고 은펄 같이 들어있는데 이게 정말 량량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설명이 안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색깔 같은 경우에는 프리티 라이어예요. 이 제품 실 발색샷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요거를 요 밑에 깔았을 때의 색깔이 칠아웃 밑에 있는 색깔이거든요. 연하게 깔아주셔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세 번째 색깔은 아까 말씀드렸던 소스 제품, 망해도 살려주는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이라이트 개념으로 쓰셔도 되는데 음, 지금 색에서는 실제로 보게 되면 이게 핑크에 가까운데 펄 같은 경우에는 금빛이 많이 보이죠? 망했다 싶으실 때 올려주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리고 별표 되어 있는 우리 필소구, 이 제품은 올려주셨을 때 이렇게 돼요.
만 팔백 원, 두 개 만 팔백 원.
자, 첫 번째 게 그냥 가볍게 올려줬을 때고요. 두 번째 거 뭉개줬을 때의 느낌인데, 자, 느낌 다르죠? 그냥 살짝 연하게 화장해야지 하시면은 베이스 제품 올려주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뭉개서 하나만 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플레어레스를 밑에 삼각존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힙스터 같은 경우에는 요 제품 자체적으로, 아, 자, 이 팔레트에서는 배드걸이, 이 제품에서는 힙스터가 살려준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펄 보이시나요? 연하게 뭉갰을 때 살짝만 발랐을 때의 느낌이고요. 이거를 그냥 진하게 발색 한 번만 그은 거예요. 두 번 그은 거 아니거든요. 요렇게 써주시면은 펄 전체적으로 예쁘게 잡아줍니다. 어때요? 직접 제품 한번 보러 오고 싶지 않으세요? 자, 출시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인데 지금 세일 행사 들어가고 있어요. 이만 사천 원이니까 부담 없이 오셔도 될 것 같아요.